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와, 처음처럼 해서 가지고 온 아이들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아, 요 아이요. 정말 빨갛죠. 이렇게 제가 진달래가 조금 몇 개 있어요. 그런데 아우, 정말 이거 빨가네요. 이거 겨울에도 좀 팔았었잖아요. 그때는 영상으로만 봤었잖아요. 정말 빨개요. 정말 빨개. 어떻게 이렇게 빨갤 수가 있죠? 제가 만병초가 이렇게 빨간 만병초가 지금 이렇게 피고 있어요. 얘하고 한번 비교 좀 해보실래요? 이렇게? 아유, 비교가 잘 안 되네요. 그죠? 이렇게요. 제일 빨간데 이름이요, 흑태양이라고요. 요게 제일 빨갛대요, 사장님께서. 요게 저번 주에 갔더니요, 꽃 몽우리가 딱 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사장님 요거 찍어야죠 했더니 하고서 깜빡 잊어버렸어요, 요걸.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개화가 됐답니다. <laughs> 가격은 15,000원인데요. 요게 두 대로 요렇게 돼 있잖아요, 영상에 찍기는. 그런데 요게 세 대로 올라간 것도 있고 외대도 있어요. 외목대로 올라간 것도 있어요. 그래서 외목대 좋아하시는 분들은 외목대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해보시고요. 보통 두 대에서 세 대 요렇게 가 있어요. 저는 요렇게 있는데 영상 찍을 때 이제 요거를 찍어서 제가 요거를 가지고 왔어요. 요렇게요. 근데 요런 철쭉류들이 꽃이 오래 안 가는 거 아시죠? 그거 참고해서 요렇게 찍어 보세요. 여기에 때를 요렇게 놓치면 개화를 하잖아요. 요게 개화하면 하면은 가다가 차에서 덜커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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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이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거를 참고하셔서 주문하실 때 하시기 바랄게요. 요게. 응? <laughs> 자, 그리고 요거 이게 휴케라, 요게 붉은 바위치라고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요게 가격은 10,000원이고 월동은 잘 돼요. 작년에 제가 요거를 한 포트를 사다가요, 그냥 요거 분갈이 안 하고 요렇게 포트채로 요 상태로 보니까 한 약 2달 정도 감상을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어디다가 심었냐면은요, 꽃을 다 보고 여기다가 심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게 올라오는 폼새가 이 아이가 지금 이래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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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동을 해서 이제 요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런데 아이고야, 요거 좀 보세요. 또 요거는 바람꽃이에요. 요거 사계 바람꽃. 요거 두 포트 요렇게 심었는데 월동이 이렇게 잘 되고 지금 꽃을 요렇게 물려주네요. 여기에서 이제 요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제 이게 꽃을 언제 보겠어요. 그래가지고서 요거는 사장님께서 요거 선물로 주셨어요. 요거 요 아이 언제 꽃 보냐고 이러시면서 <laughs> 요거 한 포트 제가 이래가지고 선물 받아왔습니다. 꼭 <laughs> 보여드릴게요. 열심히요. 요게 지금은 요게 요렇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꽃이 이게 굉장히 많이 이 개화가 되면은 꽃볼이 좀 커져요. 그리고 요 꽃 중에서는 제일 빨간 꽃이에요. 요거요. 그래서 요거 한 포트 가지고 와봤고요. 요거는 또 뭐냐 하면은요, <laughs> 블루세이지예요. 여러분들 작년에도 이거 많이 봤을 거예요. 제가 요거 블루세이지를 작년에 정말 꽃을 예쁘게 봤잖아요. 이게 이제 점점 꽃볼이 더 커져요. 이래가지고 옆에 거 요거 다 꽃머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월동도 잘 된다고 해요. 이거를 작년에 여기서 꽃을 엄청나게 예쁘게 보다가 제가 장마철에요. 이걸 어디다 심었냐면 저기 뒤에다 심었는데 이거 하면서 다 판 것 같아요. 제가 여기를 이렇게 수국을 심느라고 요런 아이들을 다 캐냈잖아요. 그거 얘 생각을 못하고 여기 바로 여기 요 다이아나 프린세스 있죠. 여기에다 심었었는데 얘를 생각을 못하고요. 다 파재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걸 다시 또 한 포트 가지고 왔어요. 제가. 요거는 시다 세이지잖아요. 요거는 발갛게 피는 거예요. 뭐가 올라오는지 몰라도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저도. 그렇지만 요 아이를 여기나 여기나 옆에 요렇게 심어가지고 요거 저기 블루하고 요거 빨간 거하고 같이 요렇게 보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보니까 얘는 키가 작고 또 얘는 키가 커서 바란스는 안 맞는데요. 요걸 작은 걸 갖고 올까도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작은 것도 너무 이 밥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서 요거 좀 큰 거를 이렇게 갖고 왔어요. 참. <laughs> 자, 요래 가지고 요걸 또 하나 가지고 왔고요. 이게 요거 한번 보세요. 요게 이소토마 라고 하는데요. 밥이 이렇게 꽉 차 있어요. 이게 3,000원이라는데요. 월동이 잘 된다고 해요. 빳빳해요. 힘이 있어요. 요게 영상에서 제가 이게 보기는 했는데 꽃이 너무 깜찍하지 않나요? 그리고 이게 힘이 대가 있어. 대가 이렇게 힘이 있어요. 그래서 월동이 잘 된다고 하니까 요거를 마당에 한번 노지에다 심어 보려고요. 이게 뭐 녹는지 어쩌는지 그런 것도 또 궁금하고요. 화분에 키우실 분들은 요렇게 해서 화분에다가 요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파리는 쑥갓 이파리처럼 요렇게 생겼는데 탄력이 있어요. 요렇게 만져보면 힘이 있어요. 그래서 웃자라는지 어쩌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걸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이 장구채, 야, 제가 영상을 찍지만 정말 이 장구채 헷갈려요. 너무 헷갈려 가지고요. 요거 애기 장구채라 그래서 요것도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그런데 요 장구채가요, 제가 여기 갖다 놓은 게 있죠. 요거 백두산 장구채 요거 갖다 놓은 게 있고요. 또 요거 흰 장구채라 그래서 요걸 갖다 놓은 게 있어요. 요거. 그런데 요거 장구채라고 한 게 애기 장구채네요. 이렇게 여기도 요거 장구채라고 하나 갖다 놨어요. 장구채 이러니까 모르잖아요. 여기 보니까 애기 장구채 똑같네요. 요게 가져온다는 게 애기자가 붙어가지고 <laughs> 제가 이렇게 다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아이고, 이 장구채 진짜 너무 헷갈립니다. 그래서 요거 장구채를 한번 다 <laughs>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요거 아이고 참 헷갈려요. 좀 월동 된다고 합니다. 요거요. 요래 가지고서 요거 하나 가지고 왔고요. 요거는 자, 붓꽃이 제가 참 많지요. 근데 이게 붓꽃이 정말 세력이 대단합니다요. 이게 블랙 게임이요. 게임. 우리가 하는 게임콕 붓꽃이랍니다. 가격은 26,000원인데요. 이게 농장에서 막 이제 막 그 포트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걸 포트가리를 막 해가지고요. 이게 3만 얼마 훌쩍 넘어간답니다요. 근데 사장님은 이거를 <laughs> 하지 말고 그냥 달라고 하셨대요. 인건비처로 이렇게 해서 했는데 요게 요렇게 입고가 됐대요. 그래서 요게 가격이 26,000원입니다. 지금은 요게 포트가리 해서 나오면 훨씬 좀 비싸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제가 요 가지고 왔어요. 객은 좀 보세요. 이렇게 와따, 이게 참 이게 실하게 이게 잘 됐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 가지고 왔고요. 선물이에요. 아이고, 제가 아주 그냥 선물을 이렇게 받습니다. 삼지구엽초 선물을 너무너무 많이 받고 있어요. 제가 삼지구엽초 저쪽에도 선물 받은 게 많잖아요. 그런데 요게 자, 한번 보세요. 요거는 핑크 샴페인이에요. 영상에 찍었던 거 제가 그대로 가져왔어요. 요걸 가지고 왔는데요. 요거는 그 구독자님께서 요렇게 요거랑 요거 선물을 주셨어요. 요거 장미설란 요 고야랑 요거요. 이제 지금 올라오네요. 이게 그 지난주만 해도 이게 움이 안 텄어요. 그냥 이 녹소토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서 요거하고 요거하고는 이 구독자님 선물이에요. 선물 이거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요. 그래가지고서 요거 삼지구엽초 핑크 샴페인. 제가 다른 거 다 이렇게 해가지고서 선물을 받았는데 요게 정말로 또 세심하게 또 보셨나 봐요. 그러니까 요걸 또 선물을 또 이렇게 주셨네요. 이렇게 해서 제가 또 선물을 이렇게 받아왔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또 선물이 또 있습니다. <laughs> 여기요. <laughs> 아, 이거 저기 야생토 잘 받아왔습니다요. 오늘이요. <laughs> <laughs> 성함 말씀 안 드려도 되겠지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야생토를 사서 쓰시는 것만 해도 부담이 되실 텐데요. 이렇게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야생토 이렇게 똑 떨어졌어요. <laughs> 요만큼 남았어요. 이것도 저번에 선물 사주신 건데요. <laughs> 분갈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 흙이 많이 들어간다고 이렇게 하시면서 아유 이렇게 사주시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유, 이렇게 해서 오늘도 또 선물을 한 보따리 받아왔습니다. 제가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왔는데요. 자, 분갈이 영상을요. 요거 핑크 샴페인 요거 해드려야 되겠지요. 요거 핑크 샴페인 요거 해드려야 되고요. 블루세이지 요거는 노지에 심어서 제가 요거는 조금 분갈이 영상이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이거 저기 뭐야 이거 저 붉은 바위치요. 이게 지금 꽃대가 이렇게 와 있어 가지고요. 제가 지금은 이거 분갈이 안 하고 그냥 꽃을 볼 것 같은 생각이거든요. 분갈이 않고 그냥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를 만약에 노지에다 식재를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너무 밝은 곳에 햇볕이 낮에 있죠. 아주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장소 말고요. 약간 아침에 햇볕이 들어온다든지 아니면은 저녁 낮에 햇볕이 들어온다든지 해가 한 두세 시간 들어오는 요런 장소에다가 한번 키워보세요. 왜 그러냐면 이게 너무 강한 해를 받으니까 이 휴케라들이 조금 좀 낮에 이렇게 처지면서 약간 좀 힘들어하는 그런 게 있어요. 요게 약간 반그늘에서 자라는 게 잘 자랍니다요. 요게 이제 식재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보세요. 흙은 제가 보니까 조금 좀 털어야 될 것도 같아요. 여기 보세요. 용토에 이렇게 있죠. 상토 요런 거에 있고 요거는 조금 좀 그렇고요. 이거 붓꽃은 제가 이거 분갈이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그 분갈이 영상 굉장히 많은데 이거 지루하시지 않으실라나 모르겠어요. 요걸 노지에다 심으시는 분들은 이걸 포트에서 빼가지고요. 위에만 살짝 다듬으시고 이거 개근이 이렇게 나오게끔 있죠. 요렇게 해갖고 분갈이를 해보세요. 살짝 트시고 요렇게 하시면 몸살도 없이 잘 될 것 같아요. 저는 요거 이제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 흑태양은요. 이렇게 지금 꽃이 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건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지금 현재는요. 그리고 제가 아젤리아 영상을 지금 찍어 놓은 게 있어요. 지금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아젤리아처럼 이렇게 분갈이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거를 노지에 심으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지금 현재 요렇게 그 노지에 심으시는 분들은 이게 보니까 흙이 좋아요. 바깥에 살살살살 긁고 이게 흙 꽃을 다 보신 다음에 노지에 한번 심어보세요. 노지에 심으면 잘 삽니다. 요런 것들 정말 잘 살아요. 그리고 요거 장구채는 갖다 놓은 거 해서 하루 날 잡아 갖고 요건 전체적으로 해드리고요. 분갈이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소토마 있죠. 요거 요 아이 분갈이 해드릴게요. 요거 저도 처음 키워봅니다. 하도 신기해서 요거 가지고 왔어요. <laughs> 그리고 요거 삼지구엽초는 꽃 보고 난 다음에 분갈이 할 거예요. 요거 꽃이 지금 요렇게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꽃이 다 지고 나면 분갈이 할 거고요. 꼭 분갈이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게 제가 영상이 많이 있어요. 분갈이 한 게. 그거를 참고하셔서 하시고요. 요거 장미설란 고야를요. 요거 분갈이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여기 참 고민이 많은데요. 요거를 저는 이제 분갈이를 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요렇게 촉이 나오고 있는데 촉이 안 나왔을 때는 건드려도 되거든요. 요렇게 촉이 나와가지고 너무 미안해서 요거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올해는 요거 촉을 그냥 요대로 묻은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요대로 그냥 보려고 합니다. 요거요. 건드리지 못하고요. 요거는 그래서 바깥에 그냥 이렇게 쏙 들어가는 화분 있죠? 그런 화분에다 이렇게 놓고서 요거를 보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실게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이요. 이렇게 해서 처음처럼 야생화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 언박싱 한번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